그래서 이 시간이 길어가면 길어갈수록 그러니까 민주당 입장에서도 물론 신중하게 가야 되는 건 맞지만 아까 말했던 정말 피하고 싶지만 그 plan B라는 걸 가동을 시키는 왜 왜 왜?
잠깐 스톱 스톱 스톱. 속보 떴어. 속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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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보.
뭐? 왜 갑자기?
야야 속보 봐봐. 맞아?
사월 사일 십일 시 선고 예정.
진짜? 뭐라고?
떴어?
어? 십일 일, 아, 십일 일 열한 시로 민주당 법사위원장 정청래 위원장이 연락을 받았다고?
열, 연락을 받았다. 케이비에스 속보 확인되는 거는 지금 그거고, 연합 속보, 경향 속보 마, 맞는 거 같은데?
맞는 것 같습니다.
맞는 것 같습니다. 맞는 것 같습니다.
맞는 것 같습니다. 맞는 것 같습니다.
맞는 것 같아요. 아, 아.
아우 진짜 진짜 씨. 아, 씨.
잠깐만 잠깐 성급하게 굴지만 아직 아닐 수도 있어.
그래 확인해 봅시다 일단.
오늘 만우절이야 여러분.
야이씨.
아 그러니까 성급하게, 아 성급하게 굴지 말자고.
아무리 마루절이라고 저거를.
내가 지금 확인 오피셜하게 확인할 수 있는 걸 찾고 있으니까요.
음.
일단 포털이 조용해.
아니 떴어 포털에도.
떴, 떴어 떴어 이제 떴어.
어, 연합뉴스, 연합뉴스 떴어.
자, 정청래 의원이 말을 했어요.
예.
사월 사일 오전 열한 시 헌재 선고 확인됐다.
이게
페이스북을 통해서 정청래 의원이 오픈했고,
음.
예.
예, 지금 법사위원장의 오피셜입니다. 아, 그래서 이걸 지금 각종 언론사들이 쓰고 있습니다. 속보로. 현재까지는 제목 수준이고요. 뭐 구체적인 내용들은 나온 게 없어요.
설마 정청래 의원이 이런 걸로 지금 만우절 거짓말을
아 죽어
야,
하진 하진
그러면. <laughs>
야, 야,
않았겠지?
야, 야,
정치 생명 걸어야
<laughs>
야,
돼.
그러니까
저
정치 생명 걸어야 돼.
아니겠지, 아니겠지,
의원직 제명해야 돼. 씨.
야, 야, 야.
아니겠지, 정말 아니 그건 아니겠지. 청, 청래 형 그거 아니죠?
암만 이
<laughs> 어?
야, 야, 아니,
양반이 농담 좋아하시고 한다 하더라도.
어.
야, 의원직 자, 자 일단 근거가 뭐냐면요. 정청래 위원장이 국회 탄핵 소추위원장입니다. 그러니까 기일 통지를 소추위원장에게, 그러니까 원고잖아요.
예,
원고에게 해주고 피고인인 윤석열에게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언론사에서 통지하는 겁니다.
그러니까 페,
그렇기 때문에 정청래 위원장이 저 얘기를 한 거예요.
예.
페이스북에.
그러니까 정청래 위원장이 말한 게 맞다는 얘기예요.
예.
제 말씀은.
어.
금요일 날 선고한답니다.
자, 속보 떴어. 이건 와, 완벽해 이제.
하, 갑자기 <laughs> 나 이거 어,
아휴.
자, 지금 어, 탄핵심판 선고 생중계 일반인 방청 허용한다고 지금 헌재에서 입장을
이거
예, 여러분 사월 십일일이 아니라 사월 사일 오전 열한 시입니다.
냈고요. 예. 사월 사일 오전 열한 시. 예, 이번 주 금요일,
금요일입니다. 금요일.
예.
이번 주 금요일 오전 열한 시.
금요일 저희 방송 중에 결론 나올 겁니다. 대안뉴스 방송 중에 결론이 나올 거예요.
아이고야, 아이고야, <laughs> 아이고야.